엄마 좀 괜찮아? 혼자 계실 수 있겠어요?
응, 괜찮아. 엄마 걱정하지 마. 너도 고생 많이 했다. 며느리랑 둘이 푹 쉬어.
우리가 고생은 무슨, 엄마가 더 많이 했지. 지난 몇 달 동안 아빠 병간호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제 다 끝났으니까 편하게 쉬세요.
아무리 병수발 드는 게 힘들었어도 너희 아버지 살아계신 게 낫지. 이제 나 혼자서 살 생각하니까 막막하다.
우리가 자주 찾아뵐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요. 근데 아빠랑 둘이 살던 집이라서 앞으로 혼자 사시려면 적적하실 것 같긴 하네. 집이 너무 넓은 것 같지 않아요?
여기가 넓긴 뭐가 넓어? 그냥 평범한 33평 아파트지.
혼자 사시면서 청소하려면 힘드시잖아요. 방도 3개나 되는데 관리비도 많이 나올 거고. 엄마 혼자 사시기엔 집이 너무 큰 거 아닐까 싶어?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 아빠랑 같이 이 집에서 산 지가 벌써 20년이야. 나도 아직 일을 하고 있고 나중엔 연금도 나올 거라 이 집에서 계속 사는데 큰 문제는 없어.
그래, 엄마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나는 엄마 편하라고 조금 작고 편한 집으로 옮겨드릴까 생각했었거든.
괜찮아. 오늘 너희 아빠 발인하고 왔는데 무슨 벌써 이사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 내가 이 집에서 살다가 불편해지면 그때 이야기할게. 아직은 이 집에서 이사 갈 생각 없어.
엄마가 혼자 사시기에 집이 좀 넓어 보이기도 하고, 괜히 집에 있으면 아빠 생각만 날까봐 그랬지. 알겠어요. 엄마 마음이 그러시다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래, 걱정해줘서 고맙다. 40년 넘게 같이 살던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20대 초반에 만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결혼했고 둘 다 돈이 없어서 시댁살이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조금 돈을 모아 사글세를 살았고 아이 키우며 전세로 이사가고 열심히 돈을 모아 40대 늦은 나이에 내 집 마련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대단한 아파트는 아니었지만 우리 부부에겐 궁궐 같은 집이었고 새 집에 도배 새로 하고 이사 들어가는 날 우리 부부 고생한 시간들을 생각하며 아들 몰래 남편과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그 집에서 아들 대학 보내고 군대 뒷바라지며 장가 보내는 것까지 다 보고 1억이 넘는 대출금도 남편과 열심히 일해서 몇 년 전에 싹 다 갚았습니다. 이제 우리 부부 노후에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다 남편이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더니 연말에 병원에서 암 진단받고 6개월 만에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남편이랑 행복하게 살 거라 믿었지만 한순간에 혼자가 되니 정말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집에는 아직 남편의 물건들이 잔뜩 남아 있었고 지금이라도 안방문을 열고 부스스한 모습으로 걸어 나올 것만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아들이 걱정을 할까봐 애써 밝은 척을 하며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으로 내용증명 하나가 날아들게 되었습니다. 너 이게 뭐니? 집으로 뭘 보낸 거야?
아, 그거 우리 변호사가 보냈나 보다. 내용 증명이에요. 조만간 소송 시작할 생각이거든요.
소송이라니? 무슨 소송을 말하는 거야?
아빠 돌아가시고 생각해보니까 저한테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부모님 재산은 엄마가 살고 있는 그 집 한 채뿐인데 전부 엄마가 다 갖는 건 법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한테 너희 아빠 유산 내놓으라고 소송을 걸겠다는 거야? 너 꼭 이래야겠니?
저도 그럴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저번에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작은 집으로 이사 가실 생각이 없다면서요. 엄마 욕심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10억짜리 아파트를 엄마 혼자 차지하고 사시겠다는 건 제 생각을 너무 안 해주신 이기적인 결정이잖아요.
너는 예전에 우리가 너 장가갈 때 전세금 해줬잖니? 그거 해줬으면 됐지? 하나 있는 엄마 아파트까지 뺏어가야겠어?
엄마 집값이 10억이잖아요. 그런 좋은 집에서 엄마 혼자 살아서 뭐 하시게요? 저랑 반씩 나누고 5억이면 수도권 괜찮은 아파트에 들어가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소송까지 가지 마시고 이사 가세요.
이 집이 지금이야 10억이지. 너희 아빠랑 내가 샀을 때는 3억도 안 했어. 지은 지 20년도 훌쩍 넘은 아파트가 대체 좋긴 뭐가 좋다고. 그냥 너희 아빠랑 살던 추억도 있고 이 집에서 계속 살고 싶다는데 엄마를 꼭 쫓아내고 돈을 받아가야겠니?
계속 그렇게 추억 생각하며 사시는 것도 장기적으로는 엄마한테 좋은 일이 아니에요. 내가 다 엄마 생각해서 하는 일이라니까. 그리고 누가 들으면 내가 엄마 돈을 억지로 뺏어가는 것처럼 보이겠네. 나는 정당하게 내가 받아야 할 몫을 달라고 하는 거라니까요. 아파트 10억 중에 절반은 내 몫이니까 저한테 주셔야죠.
어차피 나도 나중에 너희 아빠 따라 떠나고 나면 이거 전부 너가 갖게 될 텐데 꼭 나랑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진짜로 엄마한테 소송까지 걸 생각이야?
나도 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 우리 준영이가 내년이면 초등학교 들어가잖아요. 언제까지 경기도 총구석에 우리가 처박혀서 살아야 돼요? 애 학교를 가면 나름대로 좋은 동네에서 살아야지. 미영이가 엄마 집 팔아서 그 돈으로 서울로 이사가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시켜서 하는 일이라는 거야? 너 생각은 어떤데? 너 생각도 내가 이 집 팔고 쫓겨나는 게 맞는 거야?
솔직히 나도 엄마가 양보해주면 좋죠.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기 전에 엄마가 먼저 결정을 해줬으면 서로 좋잖아요. 이사 가라고 했는데도 안 가시니까
그래서 나보고 나가라고 고소를 한다는 거야?
아니, 얼마 전에 애엄마랑 같이 변호사 사무실 찾아서 상담을 받았는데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빠 돌아가시고 난 후에 제 몫을 정당하게 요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곤란한 상황 되기 전에 엄마가 알아서 결정하세요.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엄마가 이 집에서 사는 게 그렇게 못마땅하니? 내가 언제 너한테 아무것도 안 준다고 했어?
엄마, 원래 자식한테 주는 건 아무것도 아깝지 않다는 말도 있잖아요. 적당히 포기하실 줄도 알아야죠. 엄마 혼자 그런 좋은 집에서 사시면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난 아직 이 집을 떠날 생각이 없어. 너도 계속 이렇게 나오면 나도 내 나름대로 생각이 있다.
알겠어요. 그럼 엄마도 마음대로 해보세요. 저도 내일 변호사 만나서 바로 소송 시작할 겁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30초 안에 사연보다 더 재미있는 꿀팁 하나 듣고 지원금 최대 128만원 받아가세요. 아이폰 갤럭시 약정 끝났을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요. 심지어 최신형 갤럭시 아이폰을 주문 당일 받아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 역시 가만히 두면 최대 78만원 손해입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겠죠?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 지금 바로 전화해보세요. 홈서비스 만능이사도 유명한데요. 일을 얼마나 잘하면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혹시라도 불만족스러우면 이사 당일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들은 정말 말 그대로 제게 소송을 걸어왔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석 달도 되지 않았는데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라는 소장을 아들에게 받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저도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어 정식으로 변호사를 찾아 상담을 받고 소송 준비에 들어갔고 길고 긴 법정 싸움 끝에 결국에는 제 승리로 얼마 전 재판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배우자가 받은 유산 증여는 자식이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재산도 아니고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아들의 요구 조건으로는 제가 꼼짝없이 집에서 쫓겨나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도 재판 결과에 반영이 된 것 같았습니다. 결과는 제가 이겼지만 솔직히 말해서 전혀 이긴 것 같지 않아요. 항상 아끼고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줬던 아들이었는데 눈앞에 본인 이득을 위해서 엄마까지 집에서 쫓아내려고 하는 걸 보며 정말 많이 실망했습니다. 알아보니 집을 은행에 맡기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다고 해서 그걸 신청해 놓았어요. 아들은 그렇게 하면 나중에 자기가 받을 몫이 줄어든다며 반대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들에게 주는 것에서 행복을 느낄 수가 없게 되었네요.
제 노후 생활비도 해결이 되고 나이 먹고 아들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100번 나은 것 같아요. 아들 며느리와의 관계가 회복되긴 힘들어 보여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 노후는 제가 알아서 챙기며 살아야겠습니다.
동서, 어머님 이제야 우리 집에서 떠나셨어. 식사 한번 하러 오시면 주말 내내 떠날 줄을 모르신다니까? 원래 우리 오늘 오후에 애들이랑 공원 가기로 했는데 어머님이 눈치 없게 저녁 때까지 계시는 바람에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만 있었잖아.
정말요? 어머님이 혼자 집에 계시기 심심하셨나 보네요. 그냥 약속 있다 말씀드리고 외출하시지 그러셨어요?
아유, 말도 마. 그 노인네. 어쩜 그리 능구렁이 같은지. 아마 우리가 외출해야 하는 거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걸? 옆에서 손자가 밖에 나가자고 심심하다고 난리를 부리고 있는데도 꼼짝도 안 해. 완전 독한 노인네야?
그러길래 왜 갑자기 어머님 댁 근처로 이사를 가셨어요? 멀리 계셨을 때는 자주 안 봐도 됐었을 텐데.
뭘 모르는 소리. 어머님이 이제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 이럴 때 옆에서 알랑방귀 끼고 잘 보여야 뭐라도 하나 더 떨어지지. 동서도 정신 똑바로 차려. 그 여우 같은 신우들한테 다 뺏길 순 없잖아. 막말로 나중에 어머님 돌아가시고 나면 재산은 누가 지내? 동서랑 내가 지내야지. 신우들은 시집가고 출가외인인데.
그건 그렇죠. 저는 그래도 어머님 댁 근처로 이사가면 남편이랑 제가 직장이 너무 멀어져서 힘들 것 같아요. 그냥 하던 대로 해야죠, 뭐.
아유, 내가 원래 이런 이야기 잘 안 해주는데. 동서가 너무 순진해 보여서 충고 하나 하는 거야. 위로 누나가 셋이나 있고 형도 하나 있는데. 그런 집에 막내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눈치 빠르게 움직여야지. 예전에 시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일부러 아무것도 안 나눠주신 것 봐. 끝까지 재산 틀어쥐고 자식들 하는 거 보겠다고 그러시는 거 아니야? 동서도 자주 들러서 애교도 부리고 어머님 눈에 한 번이라도 더 들어야 돼.
알긴 아는데 저는 성격상 그런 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유산 때문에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뭔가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휴, 속 편한 소리 한다. 어차피 어머님 돌아가시고 나면 이 집안 형제들끼리 서로 얼마나 얼굴 보고 살겠어? 지금도 신우들이랑 못 잡아 먹어서 안달인데 눈 딱 감고 1년 2년만 고생하면 땅이라도 한 평 우리한테 더 주실 거 아니야?
그 말도 일리가 있네요. 그래도 저는 그런 것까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며느리 도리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서 기본이라도 잘하려고요.
뺏어오진 못해도 뺏기고 살진 말아야지. 노인네 말하는 것도 오락가락하는 거 보니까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 아유, 다음 주에도 또 노인네 집에 가서 빨래해주고 밥해주고 하려고. 동서도 생각 있으면 같이 갈래?
저는 주말에 약속이 있어서요. 다음에 애랑 같이 찾아가서 모시고 식사하러 갈 생각이에요.
그래, 미리미리 안 챙겼다가 나중에 후회하고 그러지 마.
저희 남편은 위로 누나가 셋에 형이 하나 있는 오남매 집안의 막내입니다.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농사를 크게 지으셨고 그때 농사 지으셨던 땅을 아직까지 팔지 않고 전부 어머님이 갖고 계십니다. 어머님 살아생전에 형제들끼리 재산으로 싸우는 꼴 못 본다면서 나중에 돌아가실 때 알아서 나눠줄 테니 재산 문제에 대해서는 형제들끼리 한마디 하지도 말고 조용히 지내라고 평소 말씀하셨죠. 저희는 막내기도 하고 애초에 분배할 때 얼마 안 돌아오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신경 안 쓰고 타지에서 직장 생활하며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 땅이 예전에는 큰 값어치는 없었는데 최근에는 주변에 도로도 뚫리고 관광지나 전원주택 단지로도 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서 땅값이 많이 올랐다고 들었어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어머님의 땅을 다 합치면 20억은 넘는다 하더라고요. 저랑 남편 생각은 형제들끼리 공평하게 나눠 가져도 4억이고 그 절반만 가진다고 해도 적지 않은 돈이라서 그냥 주는 대로 받을 생각입니다. 하지만 다섯 형제 중에 넷째, 바로 저희 위에 있는 아주버님과 형님의 생각은 완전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적극적으로 어머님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고 오죽했으면 멀리 떨어져 살던 형님네가 작년에 어머님 집에서 걸어서 5분 걸리는 곳으로 이사까지 했습니다. 평소 어머님을 별로 안 좋아하는 형님이었는데 그렇게까지 하는 걸 보면서 신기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동서, 드디어 노력이 결실을 맺나 봐. 그 노인네가 어제는 나 먹으라고 죽을 끓여서 가져왔더라고. 내가 살짝 체한 기운이 있어서 밥도 제대로 못 먹었더니 큰 며느리 아프다며 죽을 끓여서 가져온 거 있지?
진짜요? 형님이 가까이 살면서 고생하신 보람이 있네요. 진심으로 잘해드리니까 어머님도 마음을 여셨나 봐요.
진심? 진심은 얼어 죽을. 진짜 우리 집에 찾아올 때마다 지긋지긋해. 내가 괜히 체한 줄 알아? 이틀 전에 우리 가족끼리 조용히 먹으려고 삼겹살 사다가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말도 없이 어머님이 들이닥치셨잖아. 어찌나 눈치가 보이던지 같이 드시자고 해도 밥 먹었다면서 끝까지 고기 한 점 안 드시더라고.
어머님이 기분 나쁘셨어요? 집도 가까우신데 저녁 같이 먹자고 먼저 말씀해보시지.
몰라 나도. 같이 드시자고 해도 안 먹고 옆에 소파에 앉아서 TV만 보고 있으니까. 먹는 우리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니까? 그렇게 불편하게 밥 먹고 났더니 당연히 체한 거지. 노인네가 화가 엄청 많이 난 줄 알았는데 나 체했다고 하니까 어제 죽 끓여서 가져다 주더라고.
그럼 됐네요. 어머님도 형님이랑 가깝게 지내니까 좋으신가 봐요. 이 기회에 더 친하게 잘 지내보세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더 잘 지내봐야 귀찮기만 하지. 지금도 일주일에 3번은 찾아오는데 여기서 더 친해져봐야 스트레스만 쌓여.
그래도 형제 중에 그렇게 어머님 옆에서 잘 지내는 건 형님네밖에 없어요. 어머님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치? 내가 이 정도로 열심히 희생하는데 딸들이 뭔 소용이야? 우리 그이한테 절반은 떼주고 가시겠지?
저희는 그런 건 잘 모르겠네요.
형님은 정말 유산 하나를 위해 노골적으로 어머님에게 알랑방귀를 뀌었고 그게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먹히는 듯 보였습니다. 어머님의 연세도 진작 80이 넘었는데다 저희를 포함해서 나머지 딸들도 전부 멀리 떨어져서 살았기 때문에 자주 찾아뵙고 옆에 있어주는 건 오직 형님네 부부뿐이었거든요. 솔직히 유산에 아무 관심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만약 저보고 저렇게까지 하라고 하면 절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형님이 더 많이 가지시던 말던 상관없었고 어차피 어머님이 정하시는 거라서 옆에 가까이 있어주는 형님네가 점수를 더 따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저희 부부가 모처럼 주말에 어머님을 모시고 같이 식사를 하던 중이었어요. 제 핸드폰으로 어머님에게 우리 아이 태권도 학원에서 훈련하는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어머님이 핸드폰을 들고 계신 순간에 형님에게 카톡이 오는 겁니다.
오늘 어머님 만나서 같이 식사한다면서? 유산 때문에 점수 따는 짓 안 한다더니 갑자기 생각이 바뀐 거야, 뭐야? 그러게, 나처럼 진작에 점수 좀 따놓지. 그 노인네가 성질은 고약해 먹었어도 막상 조금만 잘해주면 금방 넘어와. 그냥 성격이 단순해서 그런가? 그래도 우리가 먼저야. 유산은 우리한테 최소 반은 주겠지? 지겹다 지겨워. 진짜 언제까지 살 생각인지. 뭐야, 동서? 왜 대답이 없어?
저 어머님 옆에서 같이 핸드폰 화면을 보고 있었는데 등줄기로 식은땀이 흐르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저는 어머님 뒷담을 거의 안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형님이 저렇게 이야기하니까 왠지 저까지 나쁜 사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민망하고 긴장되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조용히 우리 아이 태권도 하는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고는 아무런 말씀 없이 저한테 핸드폰을 넘겨주셨어요. 그리고 남은 식사 시간 동안 어머님은 별 말씀 없이 식사를 마치셨고 저희가 차로 집까지 모셔다 드리는 동안에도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어머님께 인사드리면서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머님은 괜찮다며 신경 안 쓴다고 하시더군요. 왜 하필 그 타이밍에 카톡을 보낸 건지. 형님을 원망하며 집으로 돌아왔는데 저녁 늦게 또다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동서! 아까 어머님이 내가 보낸 문자 보셨어?
아, 우리 애 태권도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형님이 그때 카톡을 계속 보내셨어요. 어떻게 진짜 어머님이 화 많이 나셨대요?
아니, 앞으로 나보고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하시는데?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다시 원래 살던 동네로 이사가라고 하셔. 아니, 진짜 핸드폰을 남한테 막 보여주면 어떡해?
아니, 누가 갑자기 그런 카톡이 올 줄 알았냐고요. 어머님 만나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그런 소리를 하시면 어떡해요?
나 진짜 어떡해. 완전 망했어. 이번에 단단히 찍힌 것 같은데 어머님이 내 얼굴도 보기 싫은가 봐.
일단 무조건 잘못했다고 가서 빌어보세요.
안 그래도 아까 남편이랑 둘이 찾아갔어. 근데 문도 안 열어주시고 꼴 보기 싫으니까 오지도 말래. 나 진짜 망한 거지? 그치?
어머님 유산을 노리고 마음을 얻기 위해서 마음에도 없는 알랑방귀를 뀌던 형님은 한 번의 실수로 완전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살던 집 내놓고 다시 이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머님이 진짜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는지 형님의 변명도 들어줄 생각 없이 얼굴 한번 보여주지 않는답니다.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건 저까지 같은 사람으로 생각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주말에 아이 데리고 어머님 댁 찾아갔는데 반갑게 맞아주시고 저한테도 평소랑 똑같이 대하시더라고요. 큰 신우들이나 저희도 다들 본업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형님만 혼자 너무 티나게 유산 노리면서 점수 따려고 하다가 벌받은 것 같네요. 다시 만회하기 정말 힘들 텐데 제가 다 걱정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